블로그에 이런 길 안 나온다? <laughs> 약간 어떻게 보면 이게 입구 같지?
어?
방법이 생겼어.
어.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웨이팅 해야 되나?
아우. 맛있게 먹어. 비주얼 때문에 여기 왔잖아, 우리.
응.
생각보다 많이 슴슴하다.
그래?
응, 먹어봐. 아, 귀여워. 저런 기구가 없었는데 있어서. 이게 뭐지?
저기 도르래인가 보다. 뭐 운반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어, 도로를 타고 가자. <laughs>
<laughs> 한 방이겠다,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한 방에 갈 수 있어. 계단이 훨씬 낫구나.
아, 아,
미쳤다. <laughs> 아, 조심해, 앞에.
아.
너무 가쪽으로 안 다녀도 되잖아. 약간 어떻게 보면 이게 입구 같지?
<laughs> 여기 화장실 있고요.
어, 이거.
여긴 아직 눈이 있네.
오씨,
오, <laughs> 나도.
조심해야 돼.
어.
딱 비 오는 날 잘 왔네. 그지?
그럼.
여기서 절 세 번 할까? 아, 원래 향을 피워야 되는데 향을 안 갖고 왔구나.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작은 할아버지랑 작은 할머니가 이쪽 길 되게 좋아했대.
음.
손을 못 씻었네.
아, 그래?
<laughs> 한 번씩 이렇게 찍고 또 한 번씩 이렇게 찍고 놔둬놓고 찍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아. 아. <laughs> 넣어놔야겠다.
살아온다 이쪽으로.
아니?
이런 바위인지 몰랐지?
야, 이렇게까지 많은 줄 몰랐지만, 뭐, 괜찮네. 앞선도 이 정도야.
앞산이 좀 더 지금 이거 보니까 모르겠다.
좀 더 가팔라?
맞는 거.
흙 좀 퍼갈까? <laughs> 얘들아, 흙 냄새 맡을래? 500원이야, 하나. 우리 힘든데 다 올라왔어. 여기 밑에 잘 깔아놨네.
그러게. 어제라서 냄새 나나? <laughs> 잘못 말렸나?
저리 가. 많이 나? <laughs>
아, 이거 수영장에서 입었던 그 옷인데.
잘 빨아야 돼, 그거는.
아, 잘못 말렸다. 아.
근데? 모자 안 써도 되겠어?
맞다.
모자만 줄까?
약간.
근데 유일한 고어텍스거든. 색깔 어때, 이거?
이뻐.
<laughs>
아, 고텍스 있었는데 버렸어.
버렸어?
아, 너무 오래돼서.
나는 괜찮아.
거의 다 왔네?
여기 올라오면 끝이야.
아, 가깝네. 앞산보다 많이 짧네.
초등학생 때 엄마가 이 색으로 자켓을 사준 적이 있었거든.
어.
패딩인가? 그런 건데.
어.
그때는
별로였어, 너는?
너무 너무 혼자 이런 색 입고 있어서 튀었거든.
튀니까? 어.
근데 나이 드니까 몰라, 나쁘지 않아 보이는 것 같아.
어. <laughs> 아, 갈아입을 하나 챙겨올 걸 그랬네. 너무 그냥.
아, 진짜?
아, 난 돈, 그냥 언덕 하나 올라간다는 마음으로.
아, 이럴 줄 몰랐어?
아.
근데
아, 이렇게.
응. 아, 춥잖아. 춥잖아 한번 넣어볼까?
아, 이거 좋아지네. 땀이 너무 많이 날 것 같아.
그치. 근데 나 이런 날씨 좋아해. 변태 같긴 한데 왜 좋은지 모르겠다.
아, 천둥 치는 날씨 좋아해, 그리고.
아, 그래?
응. 어릴 때 아주 좋은 기억이 하나 있어서.
천둥 칠 때?
응.
왜?
약간 비가 좀 오는 그런 날에 사촌 언니들이랑 친척들이랑 산속에 있는 펜션장?
어, 어, 어,
펜션 같은 데 있는 데 있죠.
어,
그런데 갔는데 거기 수영장이 있었는데 수영장이 좀 맨 위쪽에 있었거든.
응,
그럼 구경만 하러 가야지 하면서 갔는데 그때 막 천둥이 벼락인가 하나 팍 떨어졌는데 오, 모기다.
응, 어, 어, 어.
<laughs> 너한테 왔어, 모기가.
아, 그래? 나 모기 잘 물리는 편이야.
아. <laughs>
뭐, 주지. 저러 왔는데. 그래, 공생하자. <laughs>
그게 딱 뇌리에 박히면서 기분이 깨지더라고. <laughs>
<laughs> 아,
너무 크게 웃으면 안 돼. 그랬었어. 현재 시각은 20분 올라왔네. 옛날에는 이렇게 개띠 이런 거 쓰는 거 많아.
응,
나 개띠인데. 그랬었어. 너도 찍어줄게. <laughs> 좋았어. 넌 모자이크 될 거라지만. <laughs> 아, 여기 동전을 어릴 때는, 애기 때는 붙이곤 했는데, 심어 안 해.
어, 응.
그 게임 보면은 착 깔아가지고, 슈!
이렇게, 이렇게? 맞아, 착 가잖아.
<laughs>
거기 있다?
야, 비 많이 와. 비 엄청 오는데?
그러게?
너 괜찮겠어?
어?
없나? 트렁크에 한 장이라도 없어?
어, 어.
그런 거 하나 있어야겠네.
잠깐만, 이렇게 하자.
지금 보니까 뒤에 저게 풀려.
아, 내가 풀어놨어.
쪼여서? 뭐 마실래?
응? 아니, 나 깃털에 먹으면 되는데?
그러자, 가자. 가자. 가끔 우유 있으면 우유 먹곤 하거든.
우유.
우유 먹어볼래?
우유 괜찮다.
<laughs>
우유 괜찮다.
먹어봤어, 우유?
아니?
저런 자판기에?
아니? 아!
어릴 때 안 가봐서 그런 건가?
아니, 그 300원짜리 자판기.
어어.
아, 먹어봤어, 먹어봤어.
저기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자.
아,
있을까?
우유 있다.
우유 있어?
어, 근데 나올까?
500원인데? 돈 또 어디 갔니? 날 찍어줄래? 내가 메인이거든.
<laughs> 우유가 메인이 아니야?
자, 맛있는 거 주세요.
그겠다.
어, 하나 더 넣어.
아, 너? 응.
아, 밀크 초코도 있네? 근데 나 우유를 좋아해서. 어때요, 우유?
맛있어.
맛있어?
응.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laughs> 그치? 추억의 맛 아닙니까?
음.
다 나왔지? 와우.
여기 안에서 먹을까? 시원하게.
가면서 먹기엔 비가 너무 오나?
아니, 나는 괜찮긴 한데. 음.
아, 혀 뛰었다, 진짜. <laughs> 그러면 너는 주변 친가도 다 이쪽에서 먹을까? 비 좀 피해 먹자. 다 종교가 절은 없어? 불교는 없어?
어, 다 기독교야.
그래? 신기하다. 나 어릴 때부터 여기서 그런 좋은 기억이 있어. 이쪽 편에서 딱 올라가는 시점에서 스님이 딱 내려오면서 나한테 사탕 줬어.
어. 음.
엄청 큰 거. 한 무더기 있는 거고요. 나한테 넘어가라 그러면
<laughs> 스님이?
<laughs> 그런 기억이 있어서 뒷길 좋아해. 배경 되게 예쁘다. 영화에서 많이 봤는데. 공포 영화.
어. <laughs>
<laughs> 저기 뒷길인가 보다. 한번 보기만 하자. 좀 위험한데? 이제 가지 말자.
그러게.
저기를 다 알려면 한 4코스 가야 된다는 거네. 그치? 너무 좋아. 이런 곳에서 백패킹 한번 해보고 싶어. 위스키 먹고.
음.
어때?
좋아. 근데, 그, 텐트를 잘못 치면은 텐트 안에 물이 들어와.
아, 근데? 응.
그래서 나는, 아니, 난 여러 번 했지.
<laughs> 한 번 겪고 나니까 싫구나.
한 번이 아니라.
아, 진짜?
근데 이제 또 괜찮아. 물 안 들어오게 난 칠 수 있어. 이제 이게 비닐이라서 되게 얇거든.
물이 왜 들어오지? 아, 밑에 나무 데크로 써야 되나?
그런 데도 있고 그냥 뭐 하나 깔고 해야 돼. 방수.
아, 좀 미끄럽겠다.
여기. 천천히 내려.
나는 내 신발은 믿을만 한데.
어, 나도 괜찮아.
너 어때? 괜찮아?
천천히.
응, 천천히 가자.
어.
무릎 조심해.
<laughs> 맞아. 이제 우리 무릎은 소모품이야.
<laughs> 옆으로 가면 되지. 그 뭐냐. 조심, 조심. 근데 나 같은 애들이 약간 거의 섬에 가가지고 그런 거 올리면 뜨던데.
아, 아, 너 울릉도 가고 싶어 했잖아.
울릉도에 갇혔다고 올려봐.
<laughs> 울릉도 백패킹 유명해.
진짜?
어,
근데 우리는 바다도 들어가야 되는데. 괜찮겠어?
바다도 가고 백패킹도 하는 거지.
몰라.
바다 콘텐츠 맵지.
바다 들어갔는데 잡아서 먹어야 되는데. <laughs> 가능할 거야?
어,
가능하겠어?
그럼. 그 한 벌만 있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러니까 뭐 연예인이야?
여러 벌 입고.
<laughs>
너무 비싸.
아, 대단한 것 같아.
너무 비싼 게 많아.
나는 이 집 그래서 못 사겠어. 나는 그래서 좀 튀는 걸로 약간 레어 같은 걸로 그냥 사버리고 그걸 오래 입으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어, 어. 음, 음,
희귀한 거 그래도 색깔이 희귀하거나 포인트 다 있어 보면은.
위로 찍는 게 잘 나오지 않아?
응?
위로 찍는 게 잘, 이렇게 찍는 게 잘 나오지 않아?
응. 근데 지금 머리에 너무 바짝 붙어가지고.
어.
아. 아이고, 무릎아. 그러니까 여기 뭐, 저기 적혀 있어.
무슨 관음 휴게소 주차장.
무슨 방면. 아, 이쪽으로 올라오나 보다. 아, 아까 그쪽 길은 일로 올라오나 보다.
어.
올라갈 순 있지?
응.
절해야 되나? 잘 모르겠네. 저기 코끼리도 있다.
응.
와, 이렇게 신기하다.
신기하다.
저기 먹고. 무섭게. 그거 봤지? 그 파묘 봤지?
아.
<laughs> 갱, 갱수? 그런 거. 근데 그 진짜 무섭게 만들었어.
하며? 맞아.
문워크라고 하나요?
<laughs> 그렇죠.
<laughs> 문워크, 문워크. 뒤에 잘 보고 가야 돼.
아.
좀 뛰어내려가야 돼. 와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그래야 좀 덜 힘들다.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에, 에, 에.
골반을 뒤흔들어야 돼, 이거.
맞아.
야, 근데 배터리 오래 간다.
그러게.
한 47% 남았어.
음.
네, 이게 되게 위에가 다 깔려있네. 이게 뭐라고 너무 맛있어.
맛있겠다.
먹자, 먹자, 먹자.
음.
어때, 어때?
맛있어.
먼저 이렇게 찍어서,
음.
아니, 현실에서 안 보는 사람을 꿈에서 밖에 없어. 이거 찍어 먹는 거 맞지? 달고나 같아. 뭐야 이거? 엿 좋아해?
엽? 어, 좋아하진 않아.
호박이 되게 다양하게 생겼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와, 되게 크다.
그러게.
와, 되게 근데 시원하게 만들었다.
맞아.
분위기랑?
근데 이런 외곽은 땅값이 싸니까 원래 외곽에 되게 크게 짓거든?
아, 그런, 와, 아,
카페들. 근데 이거 진짜 엄청 크다.
되게 깔끔하다. 되게 크다. 이거 되게 크다.
어, 안에 마당도 있어.
애들 애완견 올 수 있나? 뭘 먹어야 돼? 레모네이드가 있긴 하네. 아, 베스트. 와, 여기 밖에 이렇게 돼 있네.
아이고.